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 알, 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자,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저는 본문의 말씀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음, 이 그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곳은 이제 갈릴리 호수 근처에 있는 곳으로 이제 가버나움이 있는 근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어쨌든 이제 이 지역에서 이제 예수님께서 많은 사역을 하셨었고, 또 그 예수님의 사역은 어, 전체적으로 이제 이곳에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내려가시는 이제 그와 같은 사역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 잘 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어, 이 앞전에 이제 계속 제가 계속 이제 병자를 치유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함께 어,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이 앞전에 이제 그 병든 사람을 한번 고치는 사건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바로 이제 그 십사 장 그 십삼 절 이후에 등장하는 오천 명을 먹이시는 그 사건이 있었는데, 오천 명을 먹이시기 전에, 즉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제 베푸시기 전에 어, 큰 무리에 이제 병들을 고쳐주시는 그런 사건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우리가 잘 아시는 그 오병이어의 그 표적을 통하여서 사람들을 이제 배불리 먹이시는 이제 그런 일들이 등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가시고 다음 날 그 건너편에 또 다른 무리들이 와서 예수님께 치료해 주실 것이 바로 이제 오늘의 내용입니다. 이 내용 자체에 대한 그 흐름은 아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 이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를 건너가시고 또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그런 사건들에 대한 모습, 이 내용들이 이제 어, 마가복음에도 등장을 하고 있고 또 요한복음에도 함께 등장하는 그런 내용들 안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예수님께서 이제 무리를 걸어서 이제 건너가시고 난 후에, 그러니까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땅을 도착하시고 난 후에 그 근방에 이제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많이 모여서 사람들에게 이제 이야기를 하죠. 예수라는 분이 오셨다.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서 많은 병자를 치유하셨고 또 많은 어, 사람들을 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이제 치, 어, 먹이시는 그런 사건을 보여, 어, 보여준 그 예수가 우리 가운데 왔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숫자가 아주 많아서 예수님의 옷자락이라도 만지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로 인하여서 치료를 얻게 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이제 체험을 하게 되죠. 마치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의 모습과 아주 비슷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요한복음은, 요한복음에도 이 부분이 이제 거, 동, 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은 사실은 등장하지 않지만은 예수님께서 물, 물을 건, 물 위를 걸어서 건너가시고 난 후에 그 내용들을, 어, 내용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어, 요한복음에는 사람들이 찾아온 이유가 바로 표적을 봐서이고, 봐서가 아니라 배부르려고 이제 찾아왔다라고 하면서 그 사람들의 그 잘못된 마음을 이제 비, 어, 책망하시는 그런 내용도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좀 동시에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어, 예수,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대, 그대로 많은 사람들이 와서 예수님의 옷자락에만이라도 손을 대면 나음을 입을 것이다라고 하는 그 모, 마음에 대한, 믿음에 대한, 어, 응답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셨던 그 표적을 봐서가 아니라 배부른 까닭에서 왔던 그 내용들에 대해서도 함께 좀 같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육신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부분이고, 또 제가 이 주제로 지금 계속해서 하고 있는 중에 계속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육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모습으로 성령님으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부분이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항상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할 수만 있다면 어, 우리의 모든 육신의 필요함을 모두 해결함 받고 그 육신의 필요함에 대해서 더 좋은 것으로 얻으며 또 그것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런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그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아주 원초적인 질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이것을 대해서 조금 더 이제 좀 넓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어, 천년 전, 이천 년, 삼천 년 전의 그 모습과는 사실은 지금은 아마 많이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고 있는 이유는 그냥 제가 느끼는 것을 제 주변에 이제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들과도 이야기를 나누고 또 했던 그런 부분들에 대해 기반해서 잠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지금 내 생활이 더 잘 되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내 생활이 조금 더 나아지고 윤택해지고 좋은 것을 얻기 위하여서 종교를 가지는 것이지, 사실 그것 말고는 종교를 가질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 맥락에서 생각해 보자면 어떻게 보면 이 종교라고 하는 그 자체가 지금에 와서는 사실은 많은 것에서 무의미로 다가오는 경우가 사실은 많지 않나라는 생각도 종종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종교의 가르침들을 보면은 거의 대부분 아주 도덕적인 것, 윤리적인 것에 대해서 가, 강, 어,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것들을 다 지켜 행하며 살아가다 보면은 어, 글쎄요, 세상 가운데 이득을 얻을 것인가 불이익을 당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마 생각해 볼 만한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것들은 이제 우리나라에는 특, 특별하게 어떻게 보면 좀 적용이 되지 않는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 종교적 신념 때문에 사실은 전쟁도 일어나는, 지금도 어, 설교를 녹화하는 시점 안에서도 좀 전쟁에 대한 양상이 좀 보여지고 있는데, 그런 전쟁에 대한 모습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잘못된 종교의식으로 인하여서 얻게 되는 어, 나, 나쁜 사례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한번 어, 저를 포함해서 우리에게 질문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 이유는 글쎄요, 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의 내 생활이 조금 더 나아지기 위한 것도 어, 가, 그런 마음을 가지시는 분도 계실지는 잘 모르, 계시겠지만은 저는 이렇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해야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예수님은 금나와라 뚝딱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라 내가 섬겨야 하고 나를 위해 대신 죽었다가 나를 위하여서 대신 부활해 주신 구속의 은혜를 우리에게 끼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내가 섬겨야 할 분이고 그분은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야 하는 것이 섬김의 자세에 대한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원했던 그 모습은 분명 자신의 치유함을 위해서 그와 같은 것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요한복음의 내용과 같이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유가 사실은 거기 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저들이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고 배부른 까닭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신의 육신의 것이 채워짐으로 인하여서 더 이상 예수님이 필요하지 않는, 않다라고 한다면 예수님은 더 이상 그들에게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말씀드린 것처럼 초반에 말씀드린 것 할 수만 있다면 우리 모든 육신에 대한 어려움과 모든 필요함을 넉넉하게 체험받으면서 또한 나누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먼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이에요. 먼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온전하게 내가 섬겨야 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잘 지켜 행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좋은 것으로 우리 가운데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고, 그 마음 가운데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가지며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온전하게 인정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내가 섬겨야 할 존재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늘 감사함으로 늘 섬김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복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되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며 나누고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넉넉한 신앙의 모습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